다가오는 주에 방영될 트로트쇼를 앞두고 벌써부터 온라인과 팬덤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들썩이는 축제 분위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중심에는 박지현을 비롯한 여러 트로트 스타들의 총출동이 예고되어 있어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사실 박지현은 한동안 눈에 띄는 공백기를 보냈는데 이번 방송을 통해 화려하게 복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팬들뿐 아니라 트로트 마니아들도 앞다투어 어떤 무대를 보여줄까? 라며 설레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날 방송에서는 박지현 이류, 룡, 팀 멤버들과 팀 대항전을 벌이는 장면이 하이라이트로 다뤄진다고 하니 마치 대형 결승전을 떠올리게 하는 긴장감이 감돕니다. 같은 무대에 출연하는 멤버들, 이를테면 민호나 김희재 등도 이거 완전히 과거 미스터트롯 결승전을 떠오르게 한다며 준비 과정에서부터 부담을 느꼈다고 전하죠. 하지만 박지현은 늘 그렇듯 중요한 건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이기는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그는 여러 대회를 거치며 큰 무대를 밟아왔고 그 경험이 이번에도 빛을 발할 거라는 게 업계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달아오른 데에는 박지현 이 준비 중인 신곡 무대들도 한몫한다는 소문입니다. 이번 쇼에서 그는 현재 전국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새 곡 폴라로이드와 런던 보이의 나이브, 나이브, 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독보적인 감성과 부드러운 음색으로 사랑받는 박지현이 과연 어떤 식으로 이 곡들을 무대화할지 벌써부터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첫 음절만 들어도 감탄을 자아내는 그의 창법과 특유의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가 합쳐져 레전드 무대가 탄생할 것이란 말이 방송사 내부에서까지 흘러나온다고 하니 기대치가 자연스레 치솟는 건 당연하겠죠. 박지현뿐 아니라 무대를 빛낼 다른 트로트 강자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송가인은 그윽하면서도 힘있는 음색으로 관객들을 사로잡는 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인물입니다. 매 무대마다 깊은 감정선을 자랑하는 그녀는 이번에도 혼신을 다해 노래를 부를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송가인표 트로트에 빠진 팬들은 그녀는 무대에만 올라오면 마음속으로 소름이 돋는다라는 반응을 자주 보이는데요. 이번에도 과연 어떤 감동과 눈물을 함께 가져다 줄지 벌써부터 설렙니다. 김호중 역시 넓은 음역대와 대형 스케일의 퍼포먼스로 유명하죠. 그는 웅장한 목소리로 무대를 가득 채우며 관객들의 가슴에 묵직한 여운을 남기리라 예고합니다. 송가인의 섬세함, 김호중의 폭발력, 그리고 박지현의 사랑스러운 에너지가 한자리에 모인다는 생각만으로도 이번 방송은 놓칠 수 없는 특별한 무대가 될 거라 확신됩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이들이 단순히 개인 무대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소위 룡팀으로 뭉친 멤버들은 더 트로트쇼에서 경쟁을 펼치면서도 오랫동안 함께 활동해온 호흡을 제대로 보여줄 듯합니다. 한편으론 박지현 이 팀원들을 이끌고 각각의 개성을 최대한 살릴 수 있게 돕는다는 후문이 전해져 시청자들은 그들의 끈끈한 케미와 폭발적인 무대 연출을 기대하는 중이죠. 과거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를 보는 것 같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민호는 한 인터뷰에서 진짜 결승전인 줄 착각할 뻔했다. 그만큼 준비 과정이 치열했다고 솔직히 털어놓았고, 김희재 역시 찬원이와 다시 맞붙는 느낌이 부담스럽지만 한편으론 설레기도 한다고 귀띔했습니다. 그렇다면 박지현의 근황은 어떨까요? 사실 그는 한동안 방송 활동이 뜸했는데 그 이유가 음악에 집중하기 위해 스케줄을 줄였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 최근 미스터트롯 계열 행사가 불가피하게 취소되는 일도 있었는데 이를 두고 팬들 사이에서 여러 말이 오갔죠. 하지만 박지현은 더 다채로운 음악을 준비 중이니 잠시만 기다려달라며 이번 쇼가 자신이 공백을 깨고 더욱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가 직접 밝힌 새 노래 폴라로이드와 런던 보이에 대한 관심도 폭증 중이며 온라인 게시판에서는 새 곡들이 과연 어떤 장르 믹스일까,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추측도 넘쳐납니다. 흥미로운 건 박지현 이 음악성만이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활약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이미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센스 넘치는 입담과 순발력으로 팬들에게 사랑받아왔고 앞으로도 예능, 드라마, 광고까지 활동 영역을 넓힐 수 있다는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기반에는 두터운 팬덤 찬원 시대가 있는데 이들의 열렬한 지지가 그를 더욱 크게 뻗어나가게 만들 것이 자명하죠. 실제로 그의 팬카페 회원수는 작년에 비해 크게 늘었다고 하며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조회수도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승세가 이번 더 트로트쇼 무대를 기점으로 더욱 가속화될 건 불문가지겠죠. 이러한 과정에서 박지현이 강조하는 것은 늘 스스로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과의 경쟁보다는 매 무대마다 어제의 자신을 넘어서는 게 핵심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트로트 씬에서 가장 뜨거운 무대라 할 수 있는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도 드러난 바 있는데 그가 이번 대결에서도 같은 철학을 이어가며 자신의 한계를 또 한 번 넘어서겠다고 예고합니다.
덕분에 응원하는 팬들은 더 큰 자부심을 느끼고 박지현의 성장을 응원하는 분위기가 한층 무르익은 상황입니다. 결국 이번 트로트쇼는 박지현 복귀전의 양상과 동시에 트로트 스타 총집합이라는 점에서 시청률 역시 꽤나 높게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송가인과 김호중 등도 자신들의 독보적 색깔을 뽐낼 거라 서로 다른 개성의 트로트가 한밤의 무대를 가득 채우겠죠. 특히 송가인은 그녀 특유의 애절한 감성과 단단한 창법으로 노래를 완성도 높게 뽑아낼 예정이고, 김호중은 마치 뮤지컬 보듯 장대하고 드라마틱한 무대를 선보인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이런 다채로운 무대들을 통해 관객들은 매 곡이 주는 색다른 재미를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결승전급 무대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닌 이러한 경쟁은 사실 단순한 승패를 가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트로트의 매력을 더욱 폭넓게 조명하고 선의의 경쟁을 통한 발전을 꾀하는 장이 되리라 기대됩니다. 또한 멤버들 사이의 끈끈한 우정과 의리가 의룡팀을 중심으로 펼쳐질 것이니 방송을 보는 재미가 한층 커지겠죠. 제작진 역시 그저 예능이 아니라 음악적으로도 완성도 높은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며 열을 올리고 있다고 전합니다. 이처럼 다채로운 매력이 가득한 이번 트로트쇼는 박지현의 눈부신 복고와 새로운 곡, 그리고 송가인, 김호중 등 스타들이 선사할 최고의 무대가 이어져 트로트 씬에 또 하나의 대형 사건이 터진다는 예감마저 듭니다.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놓칠 수 없는 특별 방송이 될 것이고, 팬들은 그날 밤 티비 앞에서 설렘에 떨면서 리모컨을 꼭 쥐고 있겠죠. 무엇보다도 박지현이 다시 더 큰 무대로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도 분위기는 이미 달아오른 상태입니다. 어쩌면 이 한 번의 쇼가 이천이십삼 년 트로트 시장 전체에 큰 영향을 줄지도 모릅니다. 이미 박지현이나 송가인, 김호중 등은 각자 콘서트와 음원에서 독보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들이 한 무대에서 화려하게 어우러진다면 그 파급력이 상당하겠죠. 더군다나 박지현 이 공백기를 마치고 도약을 준비하는 시점에서 어떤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관심이 쏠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국 이 트로트쇼 방송은 놓치면 안 될 특별한 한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민호와 김희재가 전한 말처럼 이건 사실상 과거 결승전을 방불케 하는 치열함과 열기가 담길 테니까요. 과연 누가 가장 돋보이는 스테이지를 선보일까? 박지현은 완벽한 복귀를 할 수 있을까? 같은 질문들이 벌써부터 팬 커뮤니티를 후끈 달구고 있습니다. 딱 하루만 더 기다리면 이 모든 궁금증이 실시간으로 해소되겠죠. 오늘 밤 반짝이는 무대 위에서 펼쳐질 트로트 스타들의 하이라이트 릴레이를 기대하며 우리는 또 한 번 가슴 두근거리는 밤을 맞이하게 됩니다.
박지현 이 전할 감동, 송가인의 짙은 울림, 김호중의 폭발적인 무대가 만들어낼 조화는 과연 어떤 그림일지 아마 수많은 시청자가 감동의 도가니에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를 겁니다. 끝으로 박지현의 폴라로이드와 런던 보이 무대가 특히 기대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미 소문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곡이 나온다던데 라는 반응이 무성하니 방송을 통해 곧 확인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트로트란 장르가 이렇게까지 스펙트럼이 넓고 다채로운 음악이 될 수 있음을 이번 방송이 또 한 번 증명해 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반짝이고 있겠죠.